안녕하세요. 저는 신천공단에서 사업체 운영하는 삼호정밀 박주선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자동차 부품, 전자제품, 사실 뭐 난삭재료 못 깎는 건 없습니다. 검사 없이 업체에 납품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. 직원들하고 지금 이십칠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. 어려운 스텐이나 난삭재료 에스 이십 씨, 사십오 씨 다른 업체에서는 가공이 힘든 모든 가공이 다 가능하고요. 저희 업체는 다른 업체하고 다르게 재료도 난삭재료지만 기계가 자동 복합기 열 대하고요. 씨엔씨 세 대를 구비하고 있어서 재료만 올려놓으면 완제품으로 가공이 가능하고요. 열 가지 공정이라도 한 번에 완제품이 떨어져서 다른 업체보다는 능률이 확실히 좀 빨리 가고 있고요. 품질은 업체에서도 사실 무검사로 합격할 수 있도록 자체 내에서 사실 검사를 다 완료를 해서 아무 문제성이 없게 사실 납품하기 때문에 저희를 믿고 가공을 맡겨 주셔도 자신 있습니다. 사실 이십 뭐 거의 한 삼십 년씩 연륜이 있는 기술자들이 있어서 다른 데보다는 기술적으로 자신 있고 못하는 제품은 하나도 없습니다. 물건도 깔끔히 잘할 수 있고요. 맡겨만 주시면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.